전직 대통령 윤석열 씨 보석으로 석방되면 국민의힘에 과연 유리할까요? 아사진 미디어 조선혜입니다. 윤석열 씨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보석 석방을 요청을 했는데요. 정계 분위기가 어수선합니다. 그것 때문에. 결과가 이번 주, 이르면 이번 주 나올 것 같은데 곧 추석입니다. 전국에서 모인 가족 친지들, 어르신들 보통 정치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지방선거가 내년 유월에 있고 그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윤석열 씨 석방 얘기가 화두에 오를 것 같습니다. 이게 국민의힘에 어떤 정도로 유리하고 불리한지 짚어봤습니다. 지난 이십육일 서울중앙지법 형사 삼십오 부 심의로 진행된 보석신문에서 윤석열 씨가 구속이 되고 일 점 팔 평짜리 방 안에서 서바이브하는 것 자체가 힘들었다. 보석이 인용되면 운동과 식이조절을 하며 사법 절차에 협조하겠다 는 망언을 했습니다. 아, 윤석열 씨가 지난 칠월 내란특검팀에 의해서 재구속된 다음 건강 악화 등을 이유로 재판에 지금 출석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구속 상태가 되면 재판 열심히 하겠다 <laughs> 고 한 거예요. 아, 약간, 약간 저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약간 협박조로, 협박조로 들리더라고요. 운동과 식이 조절을 하며 사법 절차에 협조해야 되는 건 구속 상태든 불구속 상태든 그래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풀려나야만 그걸 하겠다는 건 좀 무슨 의미인지. 형사소송 규칙 오십오 조를 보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어, 보석 신청이 있은 후 칠 일 이내에 결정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윤석열 씨가 지난 십구 일에 보석 청구 신청을 넣었고 이십육 일에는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날 신문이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사회적 관심이 높기 때문에 재판부가 좀 미룰 수 있다고 합니다. 특별한 사정으로 보고. 그래서 이번 주 안에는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요. 어, 이 보석 석방이 여부가 이제 추석 당일에는 석방 여부가 결정이 됐겠죠? 이제 그걸 두고 이제 많은 국민들께서 이제 얘기를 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 국민의힘은 어떻게 할 것인가?
지난 이십오일부터 국회 본회의에 상정된 쟁점 법안에 대해서 필리버스터 무제한 토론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부조직법 개정안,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 국회법 개정안 등등등 지금도 하고 있더라고요. 오늘 이십구일 오전인데 장애투쟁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제 지난 이십팔일 서울시청 앞 대한문에서 대규모 장애 집회 열고 음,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 출범 이후 지난 이십팔일이죠. 지난 일요일인데 지난 이십일일 대구에서도 장애 집회 처음으로 했습니다. 원내에서는 필리버스터로 계속 이제 법안 저지 활동을 하고 원내에서는 장애 투쟁을 하고 있는데 어, 뭐 장애투쟁 자체는 이걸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국감이 시월 국감이 앞두고 있기 때문에 더 하지는 않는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laughs> 이 상황에서 윤석열 씨가 만약에 석방이 되면 국민의힘이 어떻게 할 것인가. 윤어게인 세력을 지금 등에 업고 있지 않습니까? 지도부가. 그러면 와, 우리 대통령님 나왔다 하면서 이제 대여 공세를 더 높일 걸로 저는 봅니다. 강성 지지층 결집에 활용할 가능성이 높죠. 그런데 그러면 그럴수록 중도, 중도층의 이탈 속도는 더 빨라질 수 있다. 자, 중도층이 이탈을 하면 내년 유월 지방선거에서 서울 등 수도권 지역에서 국민의힘이 굉장히 불리한 상황에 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사법정의가 붕괴했다는 반응을 내놓겠죠. 내란 세력 척결해야 된다. 화력을 더 높일 겁니다. 지방선거는 원래 이제 지역 이슈로 승부를 봐야 되는데 윤석열 씨가 이제 자유의 몸이 되면 일시적이겠습니다만, 근데 뭐 때에 따라서 재판 끝까지도 보석 그 상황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계속 그 <laughs> 그러면 예전처럼 그 반려견을 끌고 산책하는 모습을 시민들이 볼 수도 있게 되는 상황이 되는데, 이 선거운동에 전혀 국민의힘 선거운동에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윤석열 씨가 이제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받는 윤석열 씨가 밖을 돌아다닌다 고 하면 진보층에서 어, 이번 지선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투표하러 가야겠다 라는 반응을 보이기가 좋겠죠. 보석이 불허될 경우에도 사실 그렇게 <laughs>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국민의힘에. 당이, 당의 선택에 딸린 건데요. 달린 건데요. <laughs> 건강이 이렇게 악화된 전 대통령 부정하게 구속이 됐다 라고 막 강조를 하면서 이제 연민을, 강성 지지층의 연민을 끌어낼 가능성이 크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보석을 하는 상황과 비슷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국민의힘 출신 전임 대통령이 심각, 심각한 혐의로 구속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이게 또 재확인이 되면서 당 분위기가 또 침체될 가능성도 있죠. 반대로 민주당에서는 이제 보석이 불허되면 윤석열 리스크가 조금 해소됐다. 민생 정책 여기에 집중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국민의힘이 이제 윤석열 씨가 나오든 나오지 않든 이제 윤어게인 세력과 중도층에 있는 이분들 사이에 균형을 어떻게 잡고 가겠냐, 이런 이제 숙제를 안고 내년 지방선거를 맞이하게 될 건데, 아, 이러다 보니까 윤석열 씨의 보석 여부가 내년 지선의 최대 변수로 지금 오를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시각적으로 보이는 것에 예민해질 수밖에 없고, 어, 저 사람 왜 나왔지? <laughs> 혹은 드디어 나오셨다. 이 반응을 이끌어내기 참 좋은 이벤트여서, 이벤트? 어, 사건이어서. 근데 제가 이렇게 쭉 설명을 예측 아닌 예측을 드렸는데 이게 다 국민의힘의 손에 달렸죠. 제가 이렇게 예측한 거는 현재까지의 국민의힘 상황, 과거 이제 국민의힘 태도를 보면서 이제 분석을 한 건데, 아, 다 틀리면 좋겠습니다. <laughs> 윤석열 씨 나오든지 말든지 거기에 집중하지 않고 개개별 민생정책 꼭 필요한 법안 처리에 적극 동조하는 방향으로 튼다면 제 해석이 하나도 안 맞겠죠. 그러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